바람이 우글우글하나? 바람이 좀 없어요. 돌아가서 기어 한번 만졌는데.
괜찮아, 저는 혼자 안 올라간다까지.
그거는 잘 고쳐놨어.
그래.
안장을 바꿨는데 너무 높아. 깜빡이네. 됐지?
오는 건 얼마입니까? 바람 넣는 거.
아, 이거요. 이거 얼마 안 합니다. 아, 10,000원 안 할걸요?
에?
10,000원 안 할걸요?
그래요?
예.
그래 사놓은
<laughs> 감사합니다. 이게 자꾸 빠지더라. 맞다.
그러니까
오늘 파이팅.
나 뭐래?
아, 오늘아.
뒤에는 안 나? 어?
어?
뒤에는 안 나?
아, 뒤에는 빵빵하다.
말랑하대.
어?
내 기준으로 말랑하대.
이 정도면 됐다. 귀찮다, 힘들다. 숨을 못 쉬겠다.
그, 저 이름이 뭐예요? 어디서 사면 돼요? 나 하나 사고 싶은데.
아, 이거 알리에서.
알리에서 그럼 외국 아닙니까?
예. 예, 중국.
중국?
예, 중국 싸구려. 싸구려.
이거 네이버에 그냥 휴대용 펌프 검색하시면은 이런 비슷한 거 많이 나옵니다. 가격은 뭐 한 2만 원 안짝으로 다 팝니다.
난 요거는 요만한 긴 거는 있거든요.
예.
근데 너무 길어가지고 좀 적은 걸 하나 샀다.
아,
어차피 다 네이버에서 검색하시면은 다 알리에서 수입해 그냥 파는 거라서 대부분 사실은 이런 거는 다 그냥 뭐
국산도 나와요? 국산도 나와요?
중국산.
예, 중국 그냥 자기들 이제 보따리 장사해가 파는 게 많아서.
아, 힘들어. 여기까지 오는데도 힘들다.
야, 시속 35km 힘들지. 내 차가 시속 20km 이렇게 오면은 빨라하지.
뭔 소리 하노? 시속 15km로 왔는데.
무슨 35km 아니면 내가 하지도 안 하는
위아위스, 나노 카본 바이크.
몇 번 나눠가지고.
나 이제 눈을 뜨고 커튼을 걷어냈어. 햇살은 눈부시고 기온이 적당했어.
기지개를 켰고 너무 개운해서 이 순간이 전부 꿈이라 믿었어.
나 이제 눈을 뜨고 이불을 밀어냈어. 꿈은 달콤했고 깨고 싶진 않아서 다시 잠에 들어볼까 생각했지만 햇살이 눈이 부셔서 꿈만 같았어.
오늘 날이 좋았어. 기분이 좋아져. 이대로 달려가 널 만나고 싶어. 바람이 시원해서 기분이 좋아져.
너와 함께라면 난 말할 게 없어. Have a nice day.
It's a good new day.
Have a nice day.
It's a good new day.
왕거이 힘내라! 왕거이 힘내라! 왕거이 더, 더, 더 힘내라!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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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! 아, 역시 왕거이 대단하다. 역시 성가 사자. 역시 클래스를 영원하구만.
완벽한 아침 바이오리듬까지 더 바랄 것도 없을 만큼 구름 위를 걷지.
분명히 좋은 날이 될 거라 확신마저 들어. 들뜬 가슴을 진정시키고 널 보러 가는 길.
왕거이 빨리 가라, 임마. 씨. 왕거이 빨리 가라, 씨.
야, 송! 마지막에 실망시키기야. 마지막에 실망시키기야. 어? 송! 마지막에 실망인걸.
보다 꿈 같은 아침 컨디션은 하늘까지 닿은 듯한 기분이야. 마음이 붕 뜨잖아.
분명히 좋은 날이 될 거란 확신이 들어. 마음만은 하늘을 날아 널 보러 가는 길.
오늘 날이 좋아서 기분이 좋아져. 이대로 달려가 널 만나고 싶어. 바람이 시원해서 기분이 좋아져.
너와 함께라면 난 말할 게 없어.
하루를 버티는 것, 넘기는 법들을 생각하지 않아도 돼. 오늘은 더 이상 부족함이 없는 시간들이 남아 태양과 너로 인해 만들어져. 가로수길 위에 네 손을 잡지. 오늘이 마라톤이라면 나 평생 달릴래. 완벽한 나면 나는 완벽한 너. It's a good day. 어쩌면 당연한 것.
조금 더 오늘은 너와 거리를 걷고 싶어.
바람을 맞고 싶어.
날개를 다는 기분.
하늘을
오늘 날이 좋아서 기분이 좋아져. 이대로 달려가 널 만나고 싶어. 바람이 시원해서 기분이 좋아져.
너와 함께라면 난 바랄 게 없어.
오늘 날이 좋아서 기분이 좋아져.
이대로 달려가 널 만나고 싶어.
바람이 시원해서 기분이 좋아져.
너와 함께라면 난 바랄 게 없어.
Have a nice day.
It's a good new day.
Have a nice day.
It's a good new day.
O A O O A O A O O A O A O O A O A O O A. Have a nice day. O A O O A O A O O A O A O O A. Have a nice day.